안녕하세요. 다섯 시의 약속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 한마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Your attitude, not your aptitude, will determine your altitude 입니다. <laughs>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려 볼게요. Your attitude, not your aptitude, will determine your altitude. 어, 이 말의 뜻은 바로 your attitude, 당신의 태도가, 당신의 태도, 바로 not your aptitude, 당신의 재능이나 적성이 아니라 your attitude, 당신의 태도가 will determine, 결정할 것이에요. 무엇을? Your altitude, 당신의 high position, 당신의 위치, high position을 바로 당신의 attitude, attitude가 결정할 것이다 라는 어, 미국의 작가이죠. 지그 지글러라는 작가가 한 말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영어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Your attitude, not your aptitude, will determine your altitude. 어, 굉장히 공부해야 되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사항들이 많이 있죠. tude, tude 계속 <laughs> 세 번이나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tude 무엇이었죠? 바로 your attitude, 당신의 태도, your attitude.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의 aptitude, 당신의 적성, 당신의 재능, aptitude. 세 번째는 결정할 거예요. 무엇을? 당신의 altitude, altitude. 어, altitude라는 건 고도, 위도 뭐 그런 뜻이기도 하죠. 어, 그러면서 high position, 어, 당신의 높은 위치는 바로 당신의 태도, your attitude가 will determine, 결정할 것이다 라는 말인데요. 어, 굉장히 의미가 깊고 어, 새겨보아야 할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재능이 뛰어나야, 어, 적성이 맞아야, 뭐 그래야 high position도 차지하고 어, 높은 위치까지 오르, 올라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바, 여기에서의 강조점 바로 your attitude, 삶에 대한 자세, 직업에 대한 자세, 자신이 맡은 역할에 대한 그 attitude, 당신의 태도, 그 태도, 자세가 어, 당신의 위치를 결정 지을 것이라는 굉장히 통찰력이 깊은 어, 명언입니다. 명언. 어, 그래서 오늘 유의하셔야 될 발음 지점들은 attitude라고 하기보다는 American English 발음으로 attitude, attitude 해주시고요. 어, 두 번째 tude 들어있죠? aptitude, aptitude가 있었고요. 세 번째는 altitude, altitude, attitude, attitude, aptitude, altitude 세 개의 tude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영어 한마디 말씀드려보겠습니다. Your attitude, not your aptitude, will determine your altitude. 당신의 태도가 당신의 적성, 재능이 아닌 당신의 태도가 당신의 고위, high position, 당신의 위치를 결정 지을 것이에요. 라는 뜻의 오늘의 영어 한마디였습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Your attitude, not your aptitude, will determine your altitude. 미국 작가 지그 지글러의 명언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계속 사랑해 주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See you tomorrow.